끓여서 미역이 좀 부드러워지면 안녕하세요. 보배로운 티비의 이보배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저는 오늘 미역국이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미역국을 끓일 재료를 준비를 해봤어요. 보통 미역국이라고 하면 성게 미역국, 홍합 미역국, 소고기 미역국, 그리고 조개 미역국 이런 거, 새우 미역국 이렇게 많이들 하거든요. 심지어 요새는 미역국 라면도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들기름으로 끓인 미역국이에요. 들기름만 넣고 끓인 거예요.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서 진짜 그 뽀얀 국물의 그 부드러운 맛, 그리고 미역의 실키함, 진짜 너무 맛있어. 저는 먹는 생각만 하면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지는지 모르겠어요. 군침이 <laughs> 넘어가고 꿀떡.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얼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간단해요. 미역, 들기름, 국간장. 꼭 이 6년 숙성 간장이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국간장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들기름 사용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소개해드릴 게 이 미역이에요. 느린바다 착한 미역인데요. 장흥 무산김이라는 곳에서 만든 건데, 여기 장흥 무산김이 김을 사용할 때 산을 사용하지 않는 김이거든요. 원래 산을 사용해서 많이 만드는데 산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착한 기업이라고 나왔는데 거기에서 나온 미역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느린바다 착한 미역. 그래서 저도 이거를 몇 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다시 주문을 해서 이걸로 오늘 꼭 끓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끓여볼까요, 바로? 미역은 좀 불려요. 미역은 되게 불리면 양이 많은 거 아시죠? 그래서 딱 먹을 만큼만 불려주세요. 사실 되게 오래 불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오래 불리지 않아도 돼요. 금방 불거든요. 대신에 좀 크기를 짧게. 미역을 저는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미역이 여성들한테 되게 좋아요. 아이를 낳으면 아무래도 자궁이 좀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미역국을 먹는 거거든요. 미역에 있는 그 소금의 짠맛이 우리의 자궁과 신장 쪽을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미역을 많이 먹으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도 끊어지니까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물을 담아서 불리기만 하면 돼요. 너무 쉽죠? 이건 또 다음에 해서 먹고요. 그리고 들기름을 저는 사용을 하는데요. 들기름을 생들기름과 들기름이 있는데 볶아서 짜낸 들기름 그리고 생들깨를 한 들기름이 있는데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생들기름은 좀 신선한 샐러드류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볶은 들기름은 이런 볶아 먹는 요리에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들기름 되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 계란 후라이 할 때도 들기름 쓰고요. 두부구이 할 때도 들기름 쓰고요. 그리고 황태해장국 할 때도 들기름 쓰고요. 미역국 할 때도 쓰고요. 심지어 김치볶음이라든가 김치볶음밥에도 들기름을 사용을 해요. 왜냐하면 사실 이 들기름이, 그러니까 들깨가 GMO 걱정 없는 식재료 중에 하나예요. 요즘에는 GMO를 피해갈래야 피해갈 수가 없는데 들깨는 한국 사람들밖에 섭취를 안 한대요. 왜 다른 곳에서 많이 섭취를 안 해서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들깨는 GMO가 없어요. 그래서 들기름을 드시는 게 GMO를 섭취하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이다 라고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들기름이 정말 맛있어요. 되게 고급진 기름인데 참기름만 인식이 되게 좋아가지고 참기름을 많이 드시는데, 그러면 참기름이랑 들기름이랑 비교를 하면 참기름은요, 참 신선한 음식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맨 마지막에 향을 주는 그런 음식에 참기름을 쓰시고요. 들기름은 들들들 볶는 요리에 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좀 더 쉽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간장. 간장은 저는 보통 6년 숙성 간장을 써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숙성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되게 짠맛이 되게 부드러워지고요. 감칠맛이 살아나고 단맛이 생성이 돼요. 그래서 저는 국에도 이렇게 거의 들기름을 쓰는데, 그리고 파나 마늘 향신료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파는 절대 안 넣어요. 파는 왜냐하면 파의 미끈미끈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랑 미역의 미끈미끈한 부분이랑 부딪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요. 마늘은 좀 편을 써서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안 넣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다를 떠는 사이에 이렇게 금방 불었어요. 진짜 금방 불죠. 오늘은 도마도 <laughs> 필요가 없네요. 그러면 도마 대신에 요거만 이렇게 놓겠습니다.
냄비 뚜껑을 열고 여기에 이렇게 금방 불어요. 금방 뿐 미역을 조금 물을 짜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불리기 전에 얘를 조금씩 잘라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불렸기 때문에 그냥 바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다 건져서 건지고 여기에 들기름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전 이 정도 양이면 한 숟가락 정도 넣어요. 좀 많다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넣어서 볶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들기름을 넣어서 볶아주시면 돼요. 어떻게? 들들들들 볶는다. 아무나 볶지 마시고 꼭 들기름만 볶아주세요. 들기름을 이렇게 들들들들 계속 볶다 보면요, 뽀얀 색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뽀얗게. 뽀얘져라. 뽀얘져라. 이렇게 계속 볶지 않아도 돼요. 만약에 소고기 미역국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볶을 때 소고기를 같이 넣고 볶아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정말 순수하게 이렇게 들기름만 넣어서 이 미역국이 너무 맛있어요. 그 깨끗한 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재료 너무 간단하잖아. 들들들 볶다가 물을 넣어주세요. 그럼 벌써 완성된 느낌이 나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그대로 끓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끓일 때 조금 푹 끓이는 게 맛있으니까 물을 좀 넉넉히 넣어서 그냥 그대로 끓여주세요. 들기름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느끼해지지 않고 훨씬 더 고소한 맛이 강해지니까 같이 넣고 볶았을 때 훨씬 더 좋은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보글보글 끓기 시작을 해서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요. 국물을 보시면 이 뽀얌이 이게 다른 거 전혀 넣지 않고 들기름이랑 미역만으로 이런 국물의 느낌을 나타낼 수 있어요. 보세요. 이게 들기름에서 나온 이 뽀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마치 사골 국물로 한 듯한 이 느낌. 이렇게 푹 끓여서 미역이 좀 부드러워지면 완성된 거예요. 그 국물은 들기름에서 뽀얀 국물이 나왔고 미역은 미역대로 부드러워졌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간만 하면 됩니다.
간은 원하시는 대로 하면 돼요. 아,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여기에 밥 말아가지고 김치랑. 자, 이제 미역국이 완성됐고요. 이제 드디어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렵지도 않고 간단하고 맛있고. 국물 뽀얀 것 봐. 저는 이 뽀얀 국물이 진짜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보이죠? 들기름 미역국, 그리고 갓 지은 쌀밥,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담근 열무김치예요. 지금 딱 익어가지고 너무 맛있어. 요거면은 사실 한 끼 끝나는 거 아니에요? 먹을게요. 몸이 너무 맛있다. 아니, 어떻게 이 들기름 하나만으로 이런 국물 맛을 낼 수 있는지, 와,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열무김치. 미역밥 너무 부드럽지 않아요? 우리는 정말 착한 식재료를 먹어야 돼. 그래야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건강한 식재료를 찾아야, 우리 소비자들이 건강한 식재료를 찾아야 건강한 식재료를 만드시는 분들이 계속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우리가 너무 값싸고 저렴하고 질 안 좋은 걸 먹으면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이런 걸 좋은 걸 못 만들어주니까. 저 장무안김 홍보대사 아닙니다. <laughs> 제가 돈 주고 샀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맛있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해요. 저는 이런 열무김치랑도 잘 어울리지만 신김치. 아, 맛있다. 마저 먹어야 되니까. 아, 맞아. 신김치랑도 진짜 잘 어울려요. 신김치 하나랑 요렇게 있으면 진짜 부러울 게 없어요. 저 이제 마저 먹어야 되니까 다음에 만나요. 안녕. 내일은 또 제가 먹고 싶은 거 할게요. 안녕. 너무 맛있다.